자, 10만 전자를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당장 내일 우리가 편입해볼 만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잡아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삼성전자는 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그 로봇주, 여전히 세력들은 이 로봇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로봇주 중에서 제가 두 종목을 딱 공개하려고 해요. 그래서 당장 내일 편입해볼 만한 종목을 알려드릴 것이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떠한 종목을 드렸는지 제가 공개할 거니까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는요, 오늘 장중에 99,900원 딱 100원을 남기고 좀 살짝 조정이 나오고 했는데, 오늘의 변동성 속에서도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요. 연기금 쪽에서는 이미 9월 중순 이후에 한 4번 정도, 한 5번 정도 매도 물량 나오는 것 제외하고는 그냥 연달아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488억 원이 넘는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완전히 지금 세력들이 이 주가를, 삼성전자를 끌어올리고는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 삼성전자 이제 고점 아니냐라고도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지금 고점인지 저점인지 어딘지를 우리 개인들은 그냥 알 수가 없다. 오로지 세력들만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들과 함께 그냥 들고 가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의 의도와 의지만 아시면은 그냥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삐뽀삐뽀 신호이든 말든 간에 우리는 크게 그런 거에 관여할 필요 없다. 중요한 거는 결국 이 맥점 라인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요 맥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라인대가 얼마냐? 자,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라인대가 바로 94,350원입니다. 요 상단 위에서는 조정 나오든 말든 간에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가상으로 여기 이탈하면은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고 좀 조심을 할 필요는 있지만, 그 전까지는 삼성전자는 그냥 여유롭게 홀딩 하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지금 이 분홍색 5일선 라인과 11선 요 정배열 구간에서 여전히 주가는 올라가고 있고, 이 괴리율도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괴리율이 넓지도 않기 때문에 여전히 삼성전자는 우상향 중이에요. 우상향 중이고, 주봉상에서 이 90,300원대 라인을 보세요. 21년도 여기 주봉의 시가, 그쵸? 아, 주봉의 시가 라인, 그리고 24년도에도 돌파 못했던 라인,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 요 시점을 지난 2주간 여기를 뚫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98,850원도 21년도에 고점 라인이거든요. 고점 라인을 지금 뭐예요? 중요한 거는 요 고점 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것이 좀 중요한 것이고, 이 삼성전자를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여유롭게 보유하셔도 괜찮겠지만 대왕고래 아저씨가 설명드린 요 라인대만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반도체 산업은요, 여전히 지금 상승 랠리와 뭐 HBM이라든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 우리가 지금 고점에 대한 신호보다는 좀 더 주가의 흐름을 보시되 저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 많아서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여유롭게 홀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홀딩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가 반면에 오늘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낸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제가 그 로봇주 중에서 일단 top2 종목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만 전자를 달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바로 SJG 세종과 휴림 에이텍 그리고 휴림로봇 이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는데요. 자, 우선은 SJG 세종부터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자, 오늘 주가가, 자, 오늘 급등이 나왔죠. 22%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가 좀 맛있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이 SJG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들이 8월 말부터 중말부터 매집을 하고 조정을 보이다가 여기서 한번 개미털 이후에 바로 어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요거는 한 발, 두 발 더 쏘아 올릴 수 있는 종목이어서 제가 오늘 시초가 종목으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휴림 에이텍을 보면은 한미 관세 협상 실질적 진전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 바로 이제 어저께 상한가를 갔는데, 자, 요것도 똑같아요. 자, 보면은 어제 상한가를 갔지만 지금 이때 당시에 윗꼬리를 돌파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제 첫 번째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여전히 강한 거예요. 제가 뭐 2연상, 3연상 간 뒤에 드린 것이 아니라 이제 출발한 종목을 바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휴림에이텍 오늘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요것도 오늘 대박이 났죠. 자, 오늘 맛있게 지금 요거는 내일 갭상승 뜨면 그냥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 실현을 극대화하는 종목도 오늘 나와 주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휴림로봇. 자, 로봇주들 여전히 강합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금 시초가가 7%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18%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요것도 오늘 맛있게 수익을 챙겼죠. 자, 그래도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세 종목 오늘도 100% 적중을 했고요. 그리고 뭐 10% 먹는 것도 좋고 상한가 먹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자기는 3%에서 5% 정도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완전히 뭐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욕심 안 부리고, 예, 자기가 뭐 기준 원칙은 잘 모르겠지만 그냥 3%에서 5%만 먹고 나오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어저께도 드렸고요. 그쵸? 예, 어저께 코데즈 컴바인 드렸죠. 요것도 제가 들고 가라 했습니다. 요거 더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코데즈 컴바인 오늘 장중에 얼마나 올라갔다? 26%. 어제 뭐 윗꼬리 달리고 음봉으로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
어제 시초가 9%, 그렇죠? 종가 14%, 그리고 오늘 26% 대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시작을 하는 요 단계에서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시초가 챌린지 종목은 누구든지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참여하시면 되겠는데요. 참여하는 방법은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번호 올려두었죠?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요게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세요. 제가 문자 링크 올려두었습니다. 그 링크 한번 클릭만으로도 바로 여러분들이 쏠 수 있어요. 한번 클릭으로 맛있는 종목들을 매일 받아가는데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다 영상 하단을 보세요. 제 댓글에다가도 고정 댓글 올려두었으니까 제가 어제도 드렸지만 내일도 드릴 겁니다. 우리 시초가 종목은 내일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 맛있게 받아가셔서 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공개해드릴 종목은 일단 두 종목인데요. 첫 번째로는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자, 물론 오늘 좀 매도 물량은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요 세력의 흐름을 보세요. 여기에서 2월 달부터 매집, 7월 달부터 2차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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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반년 넘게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주가 끌어올린 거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여러분들 1차 상승 흐름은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 우리가 2차 상승, 자, 예를 들어서 자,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원익홀딩스 보겠습니다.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 자, 요것도 똑같아요. 자, 똑같습니다. 매집, 매집, 반년 매집. 여기서 1차 상승 나와주죠. 2차 상승입니다. 지금 2차 상승 랠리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갈 수 있었느냐? 자, 주복의 답이 있죠. 자, 요 종목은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여기까지 18,000원. 그 이후부터는 이익 실현 극대화. 타점은 요런 자리예요. 자, 이해되시죠? 딱 눈으로 보아도 요렇게 우리가 흘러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요렇게 딱 보면은 지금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휴림 로봇도 일단 지금 차익 매물은 나오고는 있지만 이 6,950원 돌파한 이후에는 어디까지? 8,570원까지 열리기 때문에 지금 1차 상승 조정, 2차 상승 갈 수 있다 없다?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림 로봇은 일단 오늘보다는 물론 오늘 당장 내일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5,950원 상단에서 한번 물량을 소화하면은 좀 더 단기적인 면에서는 괜찮고요. 물론 이제 단타성으로도 당장 내일 들어가도 괜찮아요. 다만 이 5,950원을 지켜주느냐, 요거를 좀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그래서 내일 당장 들어가길 원하시는 분들은 5,950원을 이제 종가상으로 이탈하지 않으면은 보유하시되, 만약에 좀 더 안정적으로 들고 가기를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하루 이틀 정도는 좀 더 지켜보시고 이 매도 물량을 소화하는 그림이 나왔을 때, 그리고 지켜주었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것이 좀 더 안정적이다. 예, 그래서 단타 단기 수익 모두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8,570원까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요, 제가 로보로보 요것도 똑같아요. 똑같죠, 여러분들?
매집, 매집, 상승. 그죠? 매매 상승. 똑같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1차 상승입니다. 로보로보도. 로보로보도 1차 상승이고, 그 다음에 2차 상승은 어디까지? 예, 9,700원에선 저항 라인 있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11,500원까지 열려 있어요. 예, 그래서 충분히 이것도 한번 조정 나와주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두 종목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좀 로봇주도 괜찮지만 매일 아침마다 좀 빠르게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들도 매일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드린 종목들처럼 내일도 우리 시초가 챌린지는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연휴 때 드렸던 요 텐마가 공략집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일단 요거를 들어가라는 것이 아니라 미래성으로 제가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한번 미래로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채널은 현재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남겨주시거나 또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고정 댓글에 문자 링크 있습니다. 자, 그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쏘아 올릴 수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클릭만으로도 여러분들 맛있는 종목들 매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로봇주 두 종목 모두 다 강한 불기둥 쏘아 올릴 수 있는 그 종목들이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 삼성전자도 10만 전자 뚫고 11, 12만 전자까지 가는 그 날을 저도 기대하면서 내일 또 시초가 챌린지를 통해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